저희는 김포공항에 왔고요. 지원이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홍대 개미에서 지금 푸파하고 있는데 공항 탑승 시간 30분 남았거든요. 그녀는 할 수 있습니다. 빨리 먹어라.
아, 네.
<laughs> 아, 천천히 먹어. 저 염색했어요. 와, 다 먹었다.
너무 너무 더러운데? <laughs>
<laughs> 저는 밥을 먹고 와가지고 그냥 이거 카리나 씨가 있는 뭐더라? 민트 어쩌고 뚜벅뚜벅 뚜벅뚜벅 뚜벅뚜벅. 루지 타러 981 파크에 왔어요. 짠! 짠! 어디로 가야 돼? 야, 이렇게 루지 타는 곳이 이렇게 멋있을 일이야?
개 멋있다.
마지막 주행이 될 것 같은데? 두둔. 야, 나만 이거 빡빡해? 와, 간다! 아! 아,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지랄이었어. 느리지 않았어. 예! 와, 경치 대박. 여러분, 진정한 여자는 브레이크 따위 밟지 않습니다. 지원이가 보이지가 않거든요? 보고 있는 건 맞을까요? 아, 어깨 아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와, 이거 테슬라야? 이거 자율주행 되는데요? 와, 좋다. 여러분, 풍경이 완전 예뻐요. 아, 이렇게 보니까 별로네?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개 시끄럽네. 아니, 다 갔어. 개느림. 내 앞에 구란치고 8명. 8명 지나간 것 같은데? 모들한상이라는 곳에 밥을 먹으러 왔고요. 여기 고사리 파스타가 있는데 <laughs> 피처링 해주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왕주밥밥입니다. 보말 고사리 파스타예요. 짜잔. 김백절구연. 어쨌든 짜잔. 숙소 왔는데 완전 깔끔해요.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여기가 거실인데 쭉 오면 여기 낭만 조지는, 지금 밤이라 어두운데 여기 하늘이 보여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침실.
여기 테라스도 있나 봐요. 오잉? 아, 다 먹었는데.
야, 2일차 때 찍자.
그래, 저희는 맥주 먹고 있고요. 지원이 만취했어요.
예.
이거만 먹은 거 아니고 회 한 따까리 다 했는데 자리 없어서 잠깐 치운 겁니다.
이것도 먹었어요.
예, 산사추야 이름이?
산사춘. 산사춘.
춘이야?
홍춘 할 때 춘.
이거 무슨 맛이랬죠?
산사 열매요.
산사의 산사야 나무 열매가 누군데?
산사나무 열매. 어? 산사나무 열매.
너 아는 나무야?
<laughs>
야미.
야미.
다음날 아침 날씨가 나쁘진 않은데요. 조식 먹으러 <laughs> 스스로를 양심 없다고 칭하면서 다 가져가면 안 되냐고 하는 지원이에요. 나는 오른쪽이랑 가운데 빵 제일 좋아해.
나 베이글.
짜잔. 날씨가 좋아서 밖에서 먹으려고요. 아, 고양이! 일로와! 저희는 보트를 타러 왔어요. 고양이가 있었는데, 알겠다! 키우는 고양이야? 아닌가? 발에 뭐가 걸려있는데? 바다 바퀴. 개시름. 존나 꽉 잡고 있어. 이 보트 타러 왔는데 저희 맨 앞에 앉으래요.
어.
저희는 보트에서 영혼 다 털리고 밥 먹으러 왔어요. 갈치조림이랑 영양 전복 게죽 이거고 대구튀김, 제육. 맛있나요? 네. <laughs> 짜잔.
무슨 뭐 화장품 언박싱 하는 사람 마냥. 앞에서 보니까 왜 이렇게 웃기지?
뭔 말을 더 알죠? 그냥 맛있어요. 아.
어머.
따봉. 따봉. 이상한 나라 앨리스. 어지러워, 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어지러워, 근데. 도망갈래. 있는 천지연 폭포를 보러 가고 있는데 이거 그 초등학교 때 그 희순으로 서는 거 아니?
응. 레알. 야, 기다려봐.
혼자 없어 얘. 친구들이 여기 있네. 승현아 안녕. 누가 담배꽁초를. 당신은 돌하르방 저주에 걸리고 말 것이다.
드라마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그니까. 저희는 지금 지원이가 소품샵 가고 싶다 해가지고 제스토리라는 소품샵에 가고 있고요. 날씨가 약간 이슬비가 떨어지긴 하는데 이 정도면 not bad? 저기입니다. 제스토리. 귀여워. 하나, 둘, 셋. 이거 얼마라고요?
7,000원이요.
7,000원에 이거 산대요. <laughs> 줄기. 김구양 씨. <laughs> 자기 아이를 찍고 있어요. 야, 네가 배로 낳은 줄 알겠다, 야. 어머머머, 졸제가 있네. 저는 포장해온 흑돼지와 안 보이네. 할라 할라 순한 할라 제주도 편 런닝맨 보기. 맛있나요?
네. 이거 진짜 개맛있어요.
이 고기요?
네.
네. <laughs> 햇반을 다 비우셨거든요?
응.
잠시만. 저 이만큼 먹었는데.
배고파.
저희는 워터월드 왔는데 우비랑 아쿠아슈즈 <laughs> 입었는데 <laughs> 여기 처음 와봐서 오 떨리고요, 여러분. 열심히 넘치시는 거 아니에요?
봐봐. 이거 너무 예뻐.
정말 너무 자랑스럽네요. 어머나 세상에. 아, 내 이거 헤어질 결심이잖아. 죽지 마. 나한테 실수하는 줄. 로미오. 줄리.
예, 귀여워. 고양이 낚시.
3,000원밖에 안 하네?
저희 잠수함 타러 왔어요. 예.
쪽으로 먼저 관람이 이루어지게 되겠고요. 자,
와, <laughs> 안녕하세요. 와. 어머, 깜짝이야.
1 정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와, 와, 와. 빨리 카메라 들어. 물고기. 야, 뭐야, 돔인가, 돔? 야, 어디가? 우와, 우와, 우와.
에? 뭐야 이거?
미역이야?
이 물고기가 제주도를 대표하는 특산물 중 하나인 자리돔이라는 물고기가 되겠습니다.
아, 얘가 자리돔이야?
일부러 빠뜨려 놓은 난파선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자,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빠뜨려 놓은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물고기들의 집 충분히 예쁘게 사진을 남겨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조의자에 앉으시면 더욱더 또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쫑이.
모니터를 보시게 되면 잠수함이 수면 위로 부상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모니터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대잠수함 수면 위로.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거의 한 번도 못 찍었는데 원래 오늘 돌아가는 거였어요. 근데 맛집을 너무 많이 알려주셔서 맛집을 좀 부시러 가볼랍니다. 그래서 쇼핑도 좀 하고 혼자 놀다가 다시 들어오려고요. 멍청 비용은 어쩔 수 없다. 즐기려면 내야 한다. 김녕 빗솔이라고 김녕에 있는 일식집이에요. 근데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평일 이 시간이면 사람 많이 없겠지 싶어 김에 차도 다시 반납하고 다시 빌린 거 다시 끌고 와야 돼요. 오늘 거의 드라이브를 2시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따봉! 망했어요. 아니 이렇게 유명한 곳일 줄이야. 웨이팅이 14팀이나 있다고. 저 포기하고 다시 주차장 가고 있어요. 아, 밥 한번 먹기 힘드네. 아니, 수요일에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죠? 날씨 좋다. 난 행운의 여신이야. 제가 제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해변이 함덕 해변인데 오늘도 역시 이쁘군요. 지금 사람이 있어서 얘기를 크게 못하겠어. 씨, 부끄러워 죽겠네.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오늘의 점심은 우동입니다. 이름이 함덕 신비 우동이거든요. 과연 신비한 맛이 날지 이름에 걸맞는 우동 맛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우동 최고였다. 진짜 니값 하네요. 개맛있음. 미친 거 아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가관이다 가관이야. 내가 기스낸 거 아님? <laughs> 왜 저래? 저는 동기 친구 선미를 만났고요. 너 얼굴 안 나오게 찍어줄게. 엄청 미녀예요. 아무튼 저희는 이름 뭐더라? 무슨 시시?
아시시?
아시시? 뭐 이상한 이름의 카페를 왔어요. 여기 바다뷰 개쩌는데 귀찮으니까 이따 보여드릴게요. 티라미수가 유명하대요. 와, 여기 도로 이쁘다.
그니까. 예쁘다. 베스트 드라이버.
Thank you.
약 700m 앞 오른쪽 한시 방향입니다.
눈부셔. 잘 가. 안녕.
갈게.
잘 보내.
고마워.
마지막 날 김녕 바다입니다. 돌아가기 싫어. 새벽 바다는 좀 느낌이 다르네요. 사람도 진짜 없어요. 해녀 선생님 분들밖에 없어요. 하필 옷을 빨간 걸 입어가지고 너무 튀네. 혼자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풍경이 너무 예쁘네요. 아니 말고. 짜잔. 흑돼지 소세지래요. 그리고 샐러드랑 계란과 빵. 그리고 라떼.